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이 미니어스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니어스는 일단 굉장히 독특한 설정의 그런 수집 게임이고, 캐릭터 또한 아기자기하면서 모든 남자들의 덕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디자인인데요.
임무가 오픈됐어요.
일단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계속 쳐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피규어 같은 경우는 지금 총 6종류, 총 6개가 있는데 일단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주인님. 이 얼굴에 하려는 거죠?
아니, MMORPG만 하던 프랑켄이 이렇게 귀여운 게임을 하냐 묻는다면, 이 전체적인 게임 방식은 우리에게 충분히 익숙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미니어스를 해보려면 당연히 앱플레이어가 있어야겠죠. 이 미니어스는 상당히 고화질 게임이고 그래픽 또한 훌륭하기 때문에 최적화가 안 되어 있는 앱플레이어로 구동을 한다면 이 미니어스만의 제대로 된 그래픽을 감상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원게임 루프라는 앱플레이어인데요. 이 원게임 루프의 장점은 매우 빠른 부팅 속도와 이 게임 다운로드, 그리고 게임 업데이트 시 차별화된 속도로 인해 빠르게 게임을 하고 싶은 유저들에게 아주 알맞은 앱플레이어입니다. 자, 음량 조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상단에 보시면은 음량 조절할 수가 있고,
이 방을 탈출하세요.
자, 일단은 게임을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슴이.
와, 그래픽 쩌는데? 과연? 좋은 거 떴나?
라즈베리, 마카롱.
나약한 인간이
자, 일단 게임을 조금 진행을 하고 보면은 이렇게 10회 뽑기를 주기 때문에 이걸로 높은 등급의 피규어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떴습니다. 자, 피규어 탭을 가서,
새 멤버의 레벨업. 주인님.
자, 일단은 요거 지금 이게 좀 좋은 거죠?
날 찾아온 거냐, 아니면 죽으러 온 거냐?
피규어 관리, 일단 레벨업 좀 할게요. 일단은 10레벨까지.
난 아직 더 많은
주인님.
날 찾아온 거냐, 아니면 죽으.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전투력이 859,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나죠. 아, 근데 하필이면 남캐릭이야. 아씨. 자, 일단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새로운 멤버들이 몸이 근질근질한.
일단 미니어스 같은 경우는 최대 5개 피규어를 놓을 수가 있고요. 일단 높은 등급 피규어 위주로 일단 덱을 구성 좀 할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빡센데?
빨리 와!
일격에 죽다.
여기서 끝내겠다.
자, 스킬. 오, 좋다. 확실히 높은 등급이 좋긴 좋네. 자, 순식간에 전멸이고.
일을 보고하러 온 건가?
자, 여기 보시면은 임무에서 뭐 1일 임무, 주간 임무, 그리고 메인 임무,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 보상을 얻게 되면은 다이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아까 그 뽑기에 사용하면 되겠죠. 자, 일단은 솔직히 이 애플레이어로 게임을 할 때 뭔가 모르게 조금 무겁다라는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죠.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내가 마우스 클릭하는 대로, 내가 조작하는 대로 빨리빠릿하게 움직여야 하는데, 이 너무 무거운 앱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최적화가 잘 안 되어 있어서 조작할 때 이질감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원게임 루프로 게임을 하면 이런 무겁다라는 느낌이 없이 이 높은 그래픽과 화려한 스킬 게임도 버벅거림 없이 장시간 무리 없이 게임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큰 장점이겠죠.
가지! 가지!
이건 얼마나 최적화가 잘 되어 있냐에 따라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 원게임 루프는 무엇보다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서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적화가 굉장히 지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확인.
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피규어 보면은 지금 이렇게 자신이 갖고 있는 피규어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지금 획득하지 못한 피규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게임에 따라 세로 화면이라든지 조이스틱 등 다양하게 설정을 바꿔서 조금 더 리얼하게 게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신의 스타일대로 변경하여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아, 맞다. 이 다들 이벤트나 혜택 이런 거 좋아하시죠? 이 원게임 루프는 이 원스토어에서 서비스하는 애플레이만큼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가 존재합니다. 타 애플레이에서 볼 수 없었던 이 할인 혜택도 많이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보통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과금을 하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 게임 플레이와 과금을 뗄 수 없는 그런 유저 중 하나인데요. 이 원게임 루프에서는 현재 과금 할인을 제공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이 이벤트 기간 동안 1차부터 4차까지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차는 10%, 2차는 12%, 그리고 3차는 15%, 그리고 마지막 4차는 무려 20%까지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앱플레이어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 원게임 루프로 플레이하시면 보다 저렴하게 과금 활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과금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보다 더 좋은 혜택은 없겠죠. 원래 원스토어가 타 스토어보다 이 할인 혜택이 많은 건 익히 알고 있었는데 원게임 루프 전용 할인 혜택이 또 있는 걸 보니까 새삼 놀랐습니다. 역시 한국 게임 유저 챙겨주는 건 이 국산 앱플레이어 뿐이네요. 또 이 원게임 루프 설치 유저 중 한 번도 결제한 적 없는 이 무과금 유저에게도 최대 5,000원 할인되는 쿠폰을 지급한다고 하니까 게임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거라고 보입니다. 이 밖에도 기본적으로 이 통신사 멤버십 할인과 그리고 또 매일매일 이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니까 잊지 말고 꼭 챙기셔서 게임을 하시면 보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통신사 멤버십 할인 같은 경우는 10% 할인, 이 10%는 굉장히 큰 수치입니다. 절대 무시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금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혜택이죠. 그리고 아까 봤던 이 무한 쿠폰, 이 네 가지 쿠폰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첫 결제 쿠폰, 그리고 원페이 내통장 결제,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3000포인트, 그리고 쿠폰 득템전, 정말 여러가지 많은 혜택이 주어지니까 이 원게임 루프로 각종 혜택까지 받아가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혼자 쓰기 아까운 앱플레이어 이 원게임 루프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었는데요. 저도 여러 장르의 게임을 할 때 이용하는 앱플레이어니까 구독자분들 중 이용하실 분들이 있으시다면 하단의 링크로 방문하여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격에 즉사.
그리고 이 원게임루프 플러스 친구 채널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내가 지키고자 하는 전부야.
조만간 이 원게임루프 플러스 친구에게만 운영되는 이벤트도 시행된다고 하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친추해 주시고 좋은 혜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는 필수인 거 아시죠?
모두를 도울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